사표를 품고 출근하는 시대. 여러분, 혹시 요즘 아침마다 이런 생각하시나요? 아, 오늘은 정말 사표 내고 싶다. 근데 막상 점심 먹고 오후 회의 지나고 퇴근할 때쯤이면 그 사표를 다시 접어넣죠. 왜 그럴까요? 예전엔 잡 호핑, 더 좋은 기회를 향해 가볍게 옮겨 다니는 게 MZ의 상징처럼 여겨졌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반대로 잡허깅. 마음에 안 들어도 현재 직장을 붙잡는 흐름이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변화의 진짜 이유와 우리에게 필요한 태도를 한번 차분히 풀어볼게요. 잠깐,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이유로 회사를 붙들고 있나요? 댓글로 살짝 털어놔도 좋아요. 우리끼리니까. 1. 잡허깅 왜 생겼을까? 첫 번째 이유는 불안정한 경제와 얼어붙은 고용시장이에요. 코로나를 지나며 자발적 퇴사율이 급락했고 반짝 반등 뒤 다시 낮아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기업은 신중해졌고 채용 공고는 줄었고 자동화와 AI는 더 많은 일을 빠르게 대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개인의 의지보다 환경의 압력이 더 세졌다는 거예요. 예전엔 싫으면 나가면 되지 였는데 지금은 나가도 갈 데가 있을까? 가 먼저 머릿속을 스칩니다. 여러분도 공감되시죠? 두 번째 이유는 구직 자신감의 붕괴예요. 지금보다 나은 곳이 없으면 어떡하지? AI 도입이 빨라지면서 채용 자체가 줄거나 신입 주니어 포지션이 가장 먼저 영향을 받아요. 그러니 싫지만 머무는 선택이 이성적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건 참기라기보다 생존 전략에 가깝죠. 세 번째는 정책과 지정학의 그림자입니다. 무역 규제, 관세, 이민 정책, 글로벌 긴장. 이런 변수들이 기업의 비용 구조와 투자 계획을 흔들면서 채용을 보수적으로 만들어요. 사람을 뽑는 건 가장 큰 고정비니까요. 결과적으로 우리는 움직일 자유를 잃은 느낌을 받습니다. 2. 잡 허깅의 부작용, 사회와 개인 모두 병든다. 그럼 그냥 버티면 되냐? 그게 또 아니에요. 사회적으로는 임금 상승 압력이 약해지고 인력순환이 막히니 혁신이 둔화됩니다. 문제 많은 직장은 그대로 굴러가죠. 개인적으로는 정체감 상실, 조용한 번아웃, 그리고 성장 기회 상실이 옵니다. 일이 나를 키워주는 느낌이 사라질 때 우린 금방 메말라요. 여기서 질문 하나. 요즘 내 업무 중 나를 앞으로 밀어주는 일은 얼마나 될까요? 10%, 30%, 0%? 숫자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게 지금 내 경력 건강의 체온계입니다. 3. 해결책, 무작정 버티기에서 의미를 찾는 머무름으로. 여기서 포인트는 머무는 법이에요. 무작정 버티기 대신 의미를 찾으며 머무는 전략. 연구에선 직원들이 자신의 일과 삶을 돌아보고 일의 의미를 재정립하는 성찰 프로그램을 제안합니다. 복잡하게 들리죠? 한 줄로 요약하면 이거예요. 왜 이 일을 하는지, 내가 여기서 무엇을 얻고 있는지, 무엇을 더 얻을 수 있는지를 정기적으로 점검하자. 현실적인 액션은 이렇게 가볼까요?
지속적 업스킬링. AI 활용, 데이터 literacy, 커뮤니케이션, 문제정의 같은 비대체 역량을 매주 2시간에서 3시간씩 쌓기. 경력 설계 습관화. 분기마다 커리어 리뷰 데이를 잡아 목표, 역량, 포트폴리오, 네트워크 상태를 점검. 이력서, 링크드인 업데이트를 루틴으로. 내부 이동 탐색. 같은 회사 안에서도 프로젝트, 부서 이동으로 난이도와 관심도를 조정할 수 있어요. 떠나지 않고도 새 공기를 마시는 방법. 정서적 회복 루틴. 수면, 운동, 관계, 취미 중 최소 2개는 매주 캘린더에 고정 일정으로 넣기. 번아웃은 빈 시간을 파고듭니다. 작은 실험. 사이드 프로젝트, 사내 발표, 사소한 자동화 도구 만들기. 작은 승리가 다음 변곡점을 불러와요. 잠깐, 지금 들으시면서 이 중 하나쯤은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겠다 싶은 게 있었죠? 그거 오늘 캘린더에 바로 넣어두세요. 30분이면 됩니다. 결론. 잡 허깅은 생존의 다른 이름. 잡 허깅은 나약함이 아니에요. 불확실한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현실적 방어막입니다. 다만 이 상태가 길어지면 우리도 사회도 서서히 마릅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떠나는 용기만이 아니라 머무는 동안 의미를 끌어올리는 기술이에요. 오늘 아침에도 마음속으로 사표를 꺼냈다가 다시 접어놓은 분들 잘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일은 이렇게 말해봐요. 그래, 오늘은 한 발 더 앞으로. 나를 키우는 머무름을 해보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 머무는 전략 중에 가장 필요한 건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사연도 함께 나눌게요.